아, 여기 왜 왔냐고요? 아, 여기 빨리 조용하고 빨리 들어갑시다. <laughs> 이거 다 해봤자 만 삼천이백 원에 세 개 점을 꾸밀 거예요. 크리스마스 공간에다가 예쁘게 오피스 공간 꾸며보려고 잘하는 대표님 따라왔어요. 보통 대표님 센스 있어서 예, 컨닝하려고 따라왔어요.
네. 아, 근데 아, 작년에 이게 완전 너무 좋은데?
<laughs> 괜찮다. 저, 저, 풍선이 괜찮네. 가성비 짱이네.
음. 이런 거 가랜드 붙여도 예쁘겠다.
책 올려놨던 걸 소품 올리는데 예, 이것도 같은 사람이 걸어도 모양이 다르더라고.
예, 예, 예. 응, 응, 응. 아휴, 뭘 안 그래.
뭐 우리는 막 손시럽게 막 이렇게 띵띵.
똑같아요. 응.
<laughs> 두 개 사봐야지.
어, 음.
이게 훨씬 예쁘다.
이거 예쁘잖아요. 반 어.
어, 나도 이거 사야지 그러면. 어.
저 작년 게 있어가지고, 어, 어, 이런 거 차라리 이게 낫지.
어, 맞아요. 어, 저도 작년 거 있어요.
그래. 어, 음, 음.
아, 여기다가 불, 전구만 연결해도 그쵸?
아, 전구 팔던데? 저 정,
풍선만 매달고 이거 하나 해놓고 리본 달고 그럼 되겠다.
반짝 그냥 이런 거 사서 막 리본으로 그냥, 그죠?
예쁘다. 리본 자체가 예쁘게 나왔다. 이런 것도 예뻐 보이고.
그러니까 엄청 예쁘죠? 이거 너무 예쁜데? 퀄리티 되게 좋은데?
어, 어, 진짜 예쁘다. 이거를 뭘, 뭘 묶어야 되는 거야?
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크리스마스 <clears throat> 리본 묶어서 거기다 붙여도 예쁠 것 같은데.
이거를 어, 어떻게 활용하실 거예요?
그
아, 이게 리본으로 생겨가지고, 네. 장식품에다가 묶으면 예쁠 것 같다고 하시는데. <laughs> 아, 아, 어, 보면 되겠다.
같이 가서 묶을 거 아니에요? 우리 사무실 가서 같이 하셔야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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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려고 그래.
같이 해야지.
<laughs> 도와줄게요, 도와줄게요.
뭔 소리야. 네.
<laughs> 나도 이거 좀 더 사야겠다. 어, 응.
많이 사요. 왜냐면 이거 품절될 것 같아.
더 사야겠다.
다이소 이런 거 예쁜 거 나.
뭐 사지? 이거 끈 하나 살까? 어, 어, 어.
음, 네. 음, 이거 하나 샀잖아.
나 그러면. 어.
어, 이거 봐. 나 얘
이거를, 이거 어떻게 그냥, 그냥 걸어놔야 되나?
개인적으로 사고 싶어서. 응.
이래서 다이소를 많이 오나 봐. 이게 뭐야?
너무 예쁘지 않아?
비닐팩이에요?
네. 비닐팩이에요.
여기다 뭘 담아야 되는 거지?
어, 선물할 일 있을 때.
센스 있다.
<laughs> 왜? 왜?
어, 센스 있다. 천 원밖에 안 하네.
아, 네.
나도 대표님이랑 똑같이 하는 거야. 대표님 따라쟁이. 이게 조인 끈이 있어서 더 예쁘겠다. 아니, 근데 다이소 책을 그때 다시 봤는데, 아, 다시 볼 때마다 느껴. 진짜 대단해.
아니, 같이 가서 해야죠. 뭔 소리야.
아, 나 사고 휜 <laughs>
이거 봐, 이제 일주일 만에 왔는데 깨끗하잖아요.
완전 깨끗하다. 어.
그죠?
예, 예. 아유.
이게 다였나? 이상하다.
어, 예쁘다. 어.
뭐 제가 그거 화분 옮겨드릴까요? 그랬더니 아니에요, 너무 예뻐요. 막 이랬는데.
어. 아, 여기서도 사용을 하셨구나.
네.
이쁘다, 이쁘다.
너무 예쁘죠?
어, 이쁘다. 얘 뭐지, 물고기는?
그러니까 아, 이거는 복 들어오라고 명태 그거 있잖아요.
어, 어. 예, 예.
그거 제가 만든 건데 그래서 걸어놓은 거야. 액막이 북어 그거 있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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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액막이 명태.
이렇게 위에 막 달아놓기도 하고 막 이런 거.
어, 맞아요. 그거.
이것도 다이소예요?
아니요, 이거는 응, 네.
아, 이거 엄청 무겁네. 어. 다 이거 보세요. 지금 다 투자. <laughs> 투자. 돈 벌다. <laughs> 완전 이뻐, 완전 이뻐. 어, 괜찮다.
와, 예. 다이소에서 만든. 와, 이거, <gasps> 이거 어떡할 거야. 이, 이거 접시 어떡할 거야. 너무 이뻐. 아기자기야. 크리스마스 완성. 어, 응. 이거 묶었어요? 응. 완성이에요. 아니, 사람들이 와, 와서 어, 크리스마스구나 이럴 것 같아. 확실히 어, 어, 신경 써주셨다.
느낌 확실히.
힘썼다. 어, 너무 귀엽다. 이거, 이거 좀 너무 귀여운 것 같아.
그러니까.